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 중심교회 성도님들 함께 모여 시편 찬송을 또 배우며 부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영광 받으시옵소서. 하나님은 없다. 이것이 이 세상 정신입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은 피조세계나 우리와 우리 주변의 사람들에게서 발생하는 모든 현상이나 사건 속에서 하나님의 존재를 의식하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그 뜻대로 사고하며 행동하며 그리고 그 모든 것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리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평강으로 위로받으며 인생의 큰 폭풍 속에서도 요동치 않는 자들입니다. 이 얼마나 복된 인생입니까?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시편으로 찬송할 때에 우리 심령에는 하나님께 감사와 경외하는 마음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배울 시편은 이십구 편입니다. 이십구 편. 자, 어떻게 부르는지 제가 일 절을 먼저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권능 있는 자 영광 능력 주님께 영광 능력 주님께 돌리고 돌릴지라. 주의 이름 합한 영광 거룩한 옷 입고 나가 주께 경배할지어다. 주께 경배할지어다.
자, 그러면 첫째 단서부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 권능 있는 자 영광 능력 주님께.
다시요.
너희 권능 있는 자 영광 능력 주님께. 둘째 단 영광 능력 주님께 돌리고 돌릴지라. 다시요. 영광 능력 주님께 돌리고 돌릴지라. 셋째 단 주의 이름 합한 영광 거룩한 옷 입고 나가. 다시요. 주의 이름 합한 영광 거룩한 옷 입고 나가. 넷째 단 주께 경배할지어다. 주께 경배할지어다. 다시요. 주께 경배할지어다. 주께 경배할지어다.
그러면 일 절만 함께 쭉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권능 있는 자 영광 능력 주님께 영광 능력 주님께 돌리고 돌릴지라. 주의 이름 합한 영광 거룩한 옷 입고 나가 주께 경배할지어다. 주께 경배할지어다.
아멘. 비가 막 내리면서 천둥 번개 빠방 치면 무섭죠? 그런데 다윗은 이 천둥 소리를 하나님의 여호와의 소리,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었습니다. 그래서 뇌성을 통해서 하나님의 왕권과 통치, 위엄, 심판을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다윗에게는 뇌성의 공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과 힘으로 들렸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이렇게 오늘 이십구 편 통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 성도님들의 삶의 모습이죠. 이것을 생각하시면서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권능 있는 자 영광 능력 주님께 영광 능력 주님께 돌리고 돌릴지라 주의 이름 합한 영광 거룩한 옷 입고 나가 주께 경배할지어다 주께 경배할지어다 여호와의 소리가 물 위에 있으시다 영광의 하나님이 내 성을 발하시니 많은 물이 계시는 주 주의 소리 힘있도다 여호와의 그 소리가 위엄차다 그의 소리 여호와의 소리가 백향목을 꺾었네 레바논 백향목을 꺾어서 부수시네. 나무를 송아지처럼 뛰게 하시는 여호와 레바논과 시리온으로 들소처럼 뛰게 하네. 홍수 때에 여호와 좌정하셨으며 여호와 영영토록 왕으로 좌정하네. 주는 자기 백성에게 힘을 부어주시도다.
주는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 주시도다.